도시농부에게 겨울은 계절마다 어떤 씨앗을 심을지 계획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겨울의 고민은 사계절 식탁의 풍성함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계절별 키우기 좋은 작물을 함께 알아볼까요? 겨울철 실내 재배에는 햇빛만 있어도 잘 자라는 상추, 케일, 새싹 채소가 좋습니다. 상추는 비교적 추위에 강하고 발아도 쉬워 작은 화분이나 베란다에서도 잘 자랍니다. 막 따낸 잎을 식탁에 올리면 신선한 텃밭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케일은 영양소가 풍부하면서도 병충해에 강하고 실내 재배까지 쉬운 식물입니다. 오랫동안 수확이 가능하고 건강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새싹 채소는 1에서 2주 만에 싱그럽게 자라나 키우는 성취감이 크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신선한 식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추운 계절에도 실내 텃밭으로 초록의 즐거움을 이어가 보세요. 봄은 시금치, 루꼴라, 청경채 같은 어린잎 채소를 심기 좋은 계절입니다. 시금치는 도시농부에게 사랑받는 대표 작물입니다. 달콤하고 영양이 가득해 식탁에 올리면 봄의 기운을 가득 전해주기 때문이죠. 루꼴라는 성장 속도가 빠르고 수확 주기가 짧은 식물입니다. 넓은 야외 텃밭은 물론 작은 화분에서도 잘 자라 집에서 기르면 신선한 영양소를 자급자족할 수 있답니다. 청경채는 텃밭에 심으면 빠르게 자라나 봄철 텃밭을 푸르게 채워줍니다. 초보도 손쉽게 기를 수 있고 건강에도 좋아 텃밭에서 많이 기르는 식물입니다. 어린잎 식물을 잘 길러서 봄철 식탁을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햇볕이 강해지는 여름에는 토마토, 오이, 가지 같은 열매 채소가 제철을 맞습니다. 햇살을 듬뿍 받고 자라난 토마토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간식이 되고 샐러드와 요리에 넣으면 텃밭의 활기를 그대로 담아낼 수 있습니다. 오이는 빠른 성장 속도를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작물입니다. 방금 딴 오이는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뛰어나 더위를 잊게 만들어줍니다. 가지는 윤기나는 보랏빛 열매가 보기만 해도 기분을 좋아지게 합니다. 햇빛과 물이 많이 필요해 손이 많이 가지만 수확했을 때의 뿌듯함은 그만큼 큰 작물입니다. 열매 채소와 함께 더욱 싱그러운 여름을 만들어 보세요.
수확의 계절 가을에는 배추, 무, 쪽파 같은 김장 채소가 잘 어울립니다. 배추는 서늘한 날씨에 속이 단단히 차올라 겨울 김장을 준비하기에 알맞습니다. 김치뿐만 아니라 국 같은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채소입니다. 무는 수확했을 때 묵직한 무게감만큼 성취감이 큰 작물입니다. 흙이 단단하면 갈라지기 쉬우니 부드럽게 고른 흙에 심어야 합니다. 쪽파도 가을 김장철에 빠질 수 없는 대표 채소입니다. 짧은 기간 안에 수확할 수 있고 집에서도 기르기 쉽습니다. 가을 준비를 잘해서 든든한 겨울을 준비해보세요. 겨울은 도시농부에게 멈추는 시간이 아닌 준비의 시간입니다. 다가오는 한 해, 여러분의 텃밭이 푸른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